얼만큼 사랑해?
프로듀스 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애칭으로 불리는 별명이 있다. 특유의 순한 눈매, 그리고 도톰한 입술 때문에 생기기도 했지만 무엇보다 노란색이 잘 어울려서 생긴 별명이다. 바로 얘다. 이름은 삐요. 도라에몽 극장판에 나오는 캐릭터다. 과거에 헤드기어 쓰고 있던 모습과 각종 피해 영상, 등급 재평가 때 A반에서 C반으로 내려가면서 노란색 옷을 입게 되고 널리 알려졌다. 시무룩한 삐요, 춤추는 삐요 등등 그때의 강렬한 인상 때문에 노란색 옷을 잘 안 입는 요즘에도 꾸준히 불리고 있는 별명이다. 방송에서도 요한이를 삐요라고 칭하는 자막들이 쓰였고 팬사인회에서도 병아리 모자를 쓰며 높은 싱크로율을 보였다. 리얼 삐요 그 자체. 프로듀스에서 삐요라는 별명도 유명했지만 요한이의 행동 때문에 불리게 된 별명도 있다. 바로 강아지다. 사람을 좋아하고 푹신한 강아지 털을 연상시키는 풍성한 머리숱, 크나큰 리액션 때문에 불리게 되었다. 스스로도 본인의 매력 포인트를 찾은 강아지 같은 눈이라고 언급했으며
네, 저의 매력 포인트는 아무래도 이 처진 강아지 같은 눈꼬리라고 생각하는데요.
내가 생각하는 김요한은? 이라는 질문에 우석은 강아지라고 대답했다.
강아지?
마치 강아지가 카메라를 들여보는 듯한 모습은 레전드 댕댕이 짤방으로 손꼽히기에 초기부터 지금까지 사랑받는 별명이다. 마찬가지로 프로듀스 때부터 언급되어 왔지만 삐요와 강아지보다 밀렸었고 당사자조차 그 동물을 상징하는 캐릭터를 몰랐었다. 하지만 팬사인회 이후 떡상한 별명이 있다. 바로 토끼다. 웃을 때 앞니가 돋보이고 막지마에서 탄탄한 허벅지로 높이 그리고 정확히 뛰는 게 마치 토끼 같다는 반응이 많았었다. 각종 예능에서 보인 모습들과 팬사인회에서 리본 토끼를 선두로 흰 토끼, 스텔라 토끼, 마이 멜로디, 안경 토끼 등 레전드를 찍으며 요한 토끼를 이뻐이뻐하는 팬들이 많아졌다. 전과는 다르게 데뷔 이후 생긴 별명이다. 요한이의 습관에서 나온 별명이다. 바로 해달이다. 런웨이브 녹화 후기에 따르면 팔자주름에 메이크업이 낄까봐 한 행동이라고 말하며 포즈를 보여줬지만 예고편에만 나오고 본편에는 안 나왔다. 그 외에도 다른 예능에서 심심찮게 볼 수 있다.
왜 다 저런 저런 미세 저 아닌데.
너 나오자마자 팔자주름에 땀이 고여있더라.
이외에도 팬더 요한, 사슴 요한, 석훈 요한 등이 있다. 여러분은 어떤 김요한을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많은 의견 남겨주세요.